안녕하세요. 교육은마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복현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음, 평가에서 학생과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교사는 누구나 훌륭한 교사가 되고 싶어 합니다. 뭐 좀 더 어, 욕심을 부리자면 위대한 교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아, 교사라는 직업이 이 다른 사람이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만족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만족감이 없이는 오래 이 그 직업을 갖는다는 것이 굉장히 무료하고 따분하고 굉장히 재미없는 그런 그 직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위대한 교사, 훌륭한 교사라는 것은 내가 위대한 교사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죠. 학생들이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 학생들이 그렇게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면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또 학생들이 성장하게 하는 그런 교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어떻게 학생이 좋아하고 학생이 성장하는 그런, 어, 교사로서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인데, 그 비결이 바로 학생들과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학교 생활에서 학생들과 다양한 면에서 소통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생활에서 학생들과 소통을 하는 것은 학급, 학급의 어떤 규칙들을 학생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만들고 학생들이 그런 것들을 지켜나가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수업에서도 학생들과 소통을 하면서 수업 계획을 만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은, 어, 평가, 평가에서는 어떻게, 에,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을까요? 이비에스 다큐 프라임 프로그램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열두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두 그룹으로 나누는데요. 한 그룹의 학생들에게는 팔십 문제를 주고 한 시간 안에 다 풀 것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러자 이 학-, 아이들은 이십 분이 지나자 굉장히 이, 힘들어하고 굉장히 제대로 잘 풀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다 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이들에게 이 문제에서 기억나는 것을 말해보라고 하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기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다른 그룹 학생들에게는 에, 선생님이 학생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팔십 문제 중에서 몇 문제를 에, 풀, 풀고 싶은지, 또 어떤 과목의 에, 문제를 풀고 싶은지를 학생이 스스로 선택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학생들이 열 문제, 이십 문제, 삼십 문제를 다양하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그 문제를 풀면서 어떤 학생들은 시-, 중간에 쉬기도 하고 하면서 또 문제를 풀고 그러면서도 삼십 분이 지났는데도 놀라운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이 모두 다 팔십 문제를 다 풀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나타났습니다. 문제를 풀고 나서 학생들이 어땠냐라고 물어보니까 굉장히 재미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나서 기억난 문제가 있느냐라고 말, 말하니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기가 푼 문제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어떤 결과, 성적 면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앞에 그룹과 뒤에 학생들의 그 그룹을 비교를 해보니 훨씬 더 월등히 높은 성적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가에 있어서도 학생들과 소통을 하게 되면 그 평가 결과, 성적에 많은 영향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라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그 평가 과정에 학생들이 굉장히 심리적으로 편안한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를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학습의 과정에서 학습에 대한 흥미와 학습에 대한 어떤 그런 결과면에서 모두 다 긍정적인 결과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이러는데 우리가 학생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 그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학생들과 평가에서 소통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지금까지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배워왔다는 것이고 학생들을 가르쳐왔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 밑에 깔려있는 어떤 저변의 어떤 그런 것들은 학생들을 기본적으로 믿지 못하고 어, 미성숙한 아이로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관리와 통제와 지시를 하는 대상으로만 생각을 하지 학생들을 어떤 소통의 대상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학생들을 어, 성숙한 인격체로서 소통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핵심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평가 과정에서 교사가 학생들과 소통하는 그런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요. 어, 평가 계획 단계에서 어, 평가 기준과 평가 내용을 같이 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영어 시간에 역할놀이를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학생들이 이제 어, 우리가 그러면 역할놀이를 할 때 어떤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까라면은 학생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연기를 잘해야 돼요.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친구들과 협력을 해야 돼요. 또 영어 시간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 써야 돼요. 그리고 열심히 참여해야 되고 노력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게 아이들에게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교사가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가 기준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연기력이라든가 협력이라든가 또 영어 사용 능력이라든가 태도, 노력 이런 것들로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할 일은 이제 점수를 몇 점으로 할 거냐 하는 것인데요. 뭐 삼 점을 할 수도 있고 사 점, 오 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점수가 정해지면 그러면은 이제 평가 기준과, 어, 평가 점수, 점수가 정해졌습니다. 그러면 평가 내용을 어떤 걸로 할 것인지를 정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평가 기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부터 먼저 내용을 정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연기력이다. 그러면, 어, 최상위 점수가 삼 점으로 했을 경우에 연기를 실감나게 매우 잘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또 협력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과 협력을 아주 잘함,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또 영어를 사용한다 하는 측면에서는 영어를 자연스럽게 매우 잘 사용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노력하는 측면에서는, 어, 매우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한다 라고 해서 최상위점은 매우 잘한다라는 그런 그 어떤 그 기준으로, 어, 점수를, 어, 평가 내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점은 그보다는 조금 못하는 그런 그 점수가 되겠죠. 그래서 뭐 연기를 실감나게 한다든가 친구와 협력을 한다든가 영어를 자연스럽게 사용한다든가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든가 이 정도로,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점의 경우에는 뭐 연기를 하나 좀 실감나게는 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이고, 친구들과 협력을 하지만 좀 미흡하다. 그 다음에 영어를 사용하나 자연스럽지는 않다. 또 협력의 활동에 소극적으로 참여한다. 이와 같이 어떤 활동을 하지만 굉장히 미흡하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기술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뭐 영 점의 경우에는 뭐 연기력이 매우 부족하다. 친구와 협력을 하지 않는다. 영어를 전혀 사용하지 못한다. 활동에 전혀 참여하지 않는다 등으로 아주 부정적으로 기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학생들과 같이 이렇게 평가 기준과 평가 내용을 이렇게 정한 다음에 이제 활동을 하게 되면, 예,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학생들이 그 평가 기준이나 평가 내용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예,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방향으로 학생들이 노력할 수 있도록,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학생들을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그 활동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내적인 동기유발을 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목표, 평가의 기준에 맞춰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그런 기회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학생들과 소통한 결과를 교사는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면요.
그 평가 기준과 그 다음에 그 평가 내용을 기록한 것을 출력을 해가지고 한 그 학생들 이름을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고 나서 학생들의 활동을 보고 평가를 한 다음에 그 해당되는 곳에 이렇게 표시를 하면은 그 학생을 정확하게 평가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기 말에 선생님이 그걸 참고로 해서 그 통지표를 작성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그 학생들이 그 평가에 대해서 자기 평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전의 과정은 똑같이 하지만 그 평가 기준을 정한 것을 가운데 주고 오른쪽에 빈칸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빈칸에다가 학생들이 그 평가 기준에 맞는 내용들을 스스로 자기가 어떻게 활동했는지를 예, 기준을 보고 이렇게 쓰게 되면 그 결과를 또 정리를 해서 학기 말에 통지표 작성하는 데 참고 자료로 교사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가에서 교사가 학생들과 소통을 하게 되면 학생들에게 많은 성장과 변화를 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지, 또 학생들이 활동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고 내적인 동기 유발을 하게 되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평가에서 교사가 학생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학생들과 평가에 관해서 선생님들의 생각, 또 평가에서 어떻게 소통을 할 수 있는지 선생님들의 그런 생각들을 댓글로 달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이야기가 도움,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위 분들에게도 어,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